드디어 베들레헴으로 입성했습니다.
왜 그래?
저 사람이 왜 그러는 거야? 비 오는데? 왜 그러지? 아니 무슨 일이지? 왜 일로 가라는 거지? 왜?
You speak English?
Yeah.
You want to go to the Church of the Nativity?
No.
Yes, I could help you. I show you where the churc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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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don't want that.
Are you are together?
Yeah, together.
I could show you the church. I show you all.
No, it's okay. 그냥 가서 뭐. No, it's okay.
가. 뭐 얘가 무슨 호객행위 하는 거야? 왜? 베들레헴은 너무 이게 이제 관광지가 돼서 가는 곳곳마다 호객행위하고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보다는 <laughs> 주로 장사. 또 뭐라 그러니까 왔다가 이제 골목으로 돌아서 다시 나가는 거야. 우리가 이 세속적인 것에 현혹되면 미혹되면 예수님께 직접 가는 게 아니라 삐삐 돌아가지고.
들으라 종철 목사 하나님은 우리시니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외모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외모보다 사랑하라. 들으라 도연아야지. 들으라 도연 형제여 하나님은 안
안 들려.
뭐야 뭘? 뭐 하려고 그래?
앨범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3집 앨범 보고
앨범 약한데?
안 사랑해. 야.
아니 화장품보다?
키엘 이것도 키엘 화장.
화장품보다. 키엘보다 그래.
키엘을 좋아해?
키엘.
2, 3, 4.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베들레헴 들판. 이 구릉지가 이제 옛날에 양들 먹이고 했던 대표적인 했던 일이 양을 키우는 목축을, 그 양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제사할 때 사실은 수천 마리 양이 필요했고, 그런 성전의 제사를 위한 양들, 제사용의 양들을 이 베들레헴에서 키워서 공급해서 목자들이 많았고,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이스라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어린 양이기 때문에 베들레헴의 그 양으로 이곳에서 태어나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런 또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어렸을 땐 정말 다윗처럼 되고 싶었는데
지금은요?
지금은 오히려 세례요한?
오, <laughs> 이렇게 뜻밖이네요. 나는 지금은 이제 포기하고 지금 체념하고 이렇게 좀,
아니, 어렸을 땐 다윗이 너무 멋있잖아요. 근데 크니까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잠깐 쟤한테 넣어줄 거야.
원래 그 당시에 목자들의 증언은 이제 그때 재판석에 증인으로 절대로 이제 못 쓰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대요.
왜?
목자들이 양들을 이제 서로 훔치고 뭐 이런 신빙성이 없고 그런데,
아주 못된 천한 직업이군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어떤 탄생 자체가 거짓이면 절대로 목자들을 예수님 탄생의 증인으로는 절대로 세우지 않았을 거라.
예수님의 그 당시에 그들은 목자들을 세우지 않았으니까 그만큼 신뢰가 있다라는 거죠. 그 기록들이. 이 빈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먼저 알리셨는데, 그건 주님의 다시 오실 그 길을 예비하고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위치에 서 있어야 하는가, 그것을 준엄하게 보여주는 그런 메시지가 바로 이 들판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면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을 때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밤에 밖에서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을 때, 그러니까 이런 현장이겠죠. 예수님이 태어났고 천사들이 나타나서 알렸다는 거죠. 근데 여기 밤에 밖에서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그레룰레오, 아그랄룰레오, 아그레룰레오 이렇게 말하는데, 그건 뭐냐면 저기 보십시오. 이 농경지, 이 바깥이라는 건 우리는 그냥 황무한 저런 산 언덕이 아니라 아그라룰레오라는 말은 저 농경지 밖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하나의 힌트를 주는데, 목자들이 왜 저런 들판에 초장이 있지 않고 농경지에서 양떼를 지켰을까? 그거는 아모스를 보면 알아요. 아모스 7장에서 아모스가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 아들도 아니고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내 백성 이스라엘을 예언하라. 특히 다윗의 장막이 회복될 것을 아모스가 예언하게 되는데, 왜 그러면 그는 목자이고 근데 뽕나무를 배양하는 자라고 했을까? 그때 추수기부터 이제 시작해서 오순절, 초막절까지 이제 그 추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때 목자들에게 이 농사꾼들이 그 옆에 이 울타리를 두르면서 뭐 포도원에 무화과 울타리를 두르듯이 뽕나무를 주로 심게 했어요. 재배하고 그 관리를 목자들에게 맡기고 이 목자들은 대신에 이 밭에 농경지에 들어가서 들에 들어가서 양들에게 그 이삭을 먹게 한 거예요. 그 풀들을. 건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시기, 그렇다면 예수님의 탄생이 겨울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크리스마스가 아니고 오순절에서 초막절 즈음, 바로 그때가 이제 그 추수할 때인데 그 즈음에 들 밖에서 그 뽕나무를 재배하면서 양들에게 풀을 꼴을 먹이던 목자들이 밖에서 그때 지냈기 때문에 바로 그 시기다.
주의 길 예비하라. 주님이 다시 오실 넓은 광야에서 주의 길을 예비하라. 난 모티브만. 너희는 광야에서 주의 길 예비하라. 아까 뭐가 가사가 더 어떻게 얘기해야 되겠냐, 주 얘기를.
자, 우리 내려갑시다. 우리가 이 지형이 이런 동굴이 있기 때문에 옛날부터 아주 고대부터 이게 바로 또 목자들이 이런 데서 지냈을 가능성이 많고 또 이건 은신처가 돼서 양들의 또 교회 옛날에 예배터가 될 수도 있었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빈들에서 주를 기다리네 돕게 하여. 라고 그랬잖아.
그치.
이거 Song of John the Baptist.
세례요한, 오, 예.
갖다 붙인다 잘.
갖다 붙인 게 아니라 예언입니다. 우리 김 목사님 이번에 동철 형제 세례요한으로 그 영이 임하기를.
예. 언제 밤에 성경을 보시더니
예.
아침에 봤는데
한 20년 만에 성경 보시는 건가요?
한 12년 만에.
12년 만에. 아, 이왕이면 18년 만에 보셔야 <laughs> 그 매임에서 벗어나. 구유에 예수님이 누우셨다고 했을 때 그 구유라는 말은 이 똑같은 말이 누가복음 13장 15절에서는 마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의 히브리어는 바로 레위기마 수콧, 그러니까 장막, 천막, 초막. 18년 동안 귀신 들린 그 여인을 치유하시면서 그걸 보고 이제 바리새인들이 막 뭐라고 하니까 비판하니까 너희가 안식일에 소나 나귀나 그 외양간에서 이끌어내어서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 18년간이나 귀신이 들리고 얼마나 처절한 삶이에요. 손이 다 오그라들고 몸이 구부러져서 펴지를 못하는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그 당시 억눌린 영적인 그 사람들을 이 아브라함의 딸을 그 매임에서 자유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그것이 말라기에 보면은 그러니까 그 외양간이 수콧이라는 거죠. 그 구유에 누였다라는 것이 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라기 4장 2절에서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이제 그게 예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말하면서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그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뛰리라. 그러니까 이 외양간은 이스라엘의 그 매임, 물론 그 수콧이라는 것도 되지만 거기에서 벗어나는 해방되는 것에 대한 상징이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구유에 누였다는 것은 그런 영적인 의미가 있다라는 것.
빈들에서 주님을 기다리네. 거칠고 굽은 이 길 곧게 하리. 좁고 거친 그 길, 그 황무한 곳, 길을 잃은 양 우리 찾아가리. 빈들에서 주님을 기다리네.
주의 주 빈들에서 주를 기다리네. 목자.
여기까지 할게요. 작고 보잘것없던 목자들에게 주님 오심을 먼저 알리셨네. 빈들에서 잃은 양 찾아 먹이고 빈들에서 그 잃은 양 찾아 섬기던 그 일에 내 삶 드리리, 내 삶 드리리,
삶 드리리, 내 삶 드리리,
내 온 삶 드리리,
모두 드리리.
그렇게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리.
이제
그렇게 다시 오실 주님을 깨어 예비하리. 주님 오심을
주님 오심을
나 기다리네,
나 기다리네.
어서 오소서,
어서 속히
이 땅에 오소서.
오소서. 마라나타 예수님
낮고 천한 이 땅에 어서 오소서.
내게 너희는 빈들에서 주의 길 예비하라. 너희는 광야에서 주 오실 길 예비하라. 모든 눌린 것 자유케 되리. 크고 놀라운 여호와의 길이 임하며 우리는 소나기처럼 휘날리리라. 너희는 광야에서 예비하라. 오실 길 예비하라. 너희는 광야에서, 너희는 광야에서 주의 길 예비하라. 주의 길 예비하라. 너희는 길을.